종려나무 가지를 흔드는 구경꾼.
네, 종려나무 가지를 흔드는 구경꾼입니다. 오늘은 종려주일입니다. 네, 종려주일은 다들 아시다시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에, 그죠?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신 날을 기념하는 주일입니다. 그러니까 부활절 전 주일, 고난주간을 어, 시작을 알리는 그런 절기입니다. 어, 아까도 얘기했듯이 우리는, 어, 우리 교회는 미디어 금식 아니면은 네, 주님의 고난을 기억하고 묵상하면서 어, 경건의 시간을 좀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어린이들.
네.
네, 감사합니다.
미디어 금식 안 할게요.
<clears throat> 네, 어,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어, 예수님이 어, 마지막 일주일을 보내시기 전에 예수님께서 어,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실 때 오늘 성경에서는 수많은 무리가 모여들었다고 합니다.
금식 할게요.
그죠? 그리고 어, 그 사람들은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면서 호산나 호산나라고 예수님을 반기면서 외쳤습니다. 왜 이렇게 환영하면서 외쳤을까요? 어, 그것은 예수님께서 이스라엘의 어, 회복을, 그죠? 이스라엘의 로마의 압제로부터 구원시켜줄 왕이라는 것을 어, 분명히 어, 생각했기 때문에 어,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면서 환영을 했던 것입니다. 우리나라도 그렇죠? 일본의 압제 속에서 식민 지배를 받았잖아요. 그러다 해방되었을 때 사람들이 모두 다 밖으로 몰려나와서 만세를 불렀잖아요. 아마 그런 의미랑 비슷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어, 뒤로 갔을 때 참 이상한 일은요, 불과 며칠 지나지 않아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라, 못 박아라 하고 외치면서 성난 군중으로 돌변하게 됩니다. 우리는 이 모습을 보면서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진정한 예수님의 제자가 된 자들과 아니면은 종려나무를, 나무 가지를 흔들던 이 구경꾼들은 어떻게 다른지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 것이죠. 어, 예수님의 행적을 따라다니면서 그 무리들 속에서 구경꾼들로 우리가 여전히 남아서 예수님을 여전히 우리가 못 박으면서 살아갈 것인가, 아니면은 진정한 예수님의 제자로 우리가 그 삶을 살아갈 것인가. 오늘은요, 이런 것들을 좀 깊이 묵상하고 좀 돌아보면서 귀한 종려주일의 시간을 우리가 보내면서 앞으로의 고난주간을 어떻게 살아갈 것인지 깊이 되돌아보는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첫 번째로 우리는 제자가 되기 위해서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한번 봤으면 좋겠는데요. 첫 번째로 제자가 되기 위해서는 우리가 감정에 휩쓸리는 구경꾼으로 남아서는 안 된다라는 것을 좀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제자가 되기 위해서는 감정에 휩쓸리는 구경꾼으로 남아서는 안 됩니다.
네, 우리 말씀을 먼저 보겠습니다. 종려나무까지 네, 넘겨주세요. 네, <laughs> 우리 아이들이 몰라서 종려나무까지 보여주려고 <laughs> 아까 넘겼는데, 자, 마태복음 이십일 장 팔 절로부터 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무리의 대다수는 그들의 겉옷을 길에다 펴고 다른 이들은 나뭇가지를 베어 길에 펴고 앞에서 가고 뒤에서 따르는 무리가 소리를 높여 이르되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노라.
아멘. 네. 예루살렘으로 예수님이 나귀를 타고 입성하자 사람들이 열광적으로 환영했던 이유가 어떤 이유예요? 아까도 얘기했지만 어, 그것보다도 더 이렇게 유명해진, 예수님이 유명해진 이유가 표적과 이적과 어떤 그런 소문들, 그렇잖아요. 그런 것들이 모두 복합적으로 어, 더해지다 보니까 예수님이 오신다고 하니까 얼마나 사람들이 열광을 했겠습니까? 그 예언의 메시아라는 확증들이 더해지니까 엄청난 기대가 이 사람들로 하여금 열광적으로 예수님을 맞이하게 된 것 아니겠습니까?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전으로 입성하시기 전까지 어땠어요? 물고기 두 마리와 보리떡 다섯 개로 오천 명을 먹였대. 야, 대단한데? 야, 그런데 그 얘기 들었어? 야, 죽은 나사로를 살렸대. 야, 야이로의 딸 살렸대. 야, 나인성 과부의 아들도 살리고 정말 많은 병자들을 고쳤대. 앉은뱅이도 일으켰대. 야, 귀신들도 쫓겨냈대. 야, 그 정말 그 예수님이 그걸 다 했다라는 거야. 소문이 퍼져나가기 시작했던 거예요. 사도 요한이 책으로 전부 만들기도 부족할 지경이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예수님이 한 일을 정말 말로 다 할 수 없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 정도 보여주셨으니까 어떻습니까? 온 이스라엘에 예수님을 모를 수가 있겠습니까? 그럼 이 정도 하면은 정말 슈퍼스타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즘 말로 핫하다는 거죠. 뭐 아이돌의 인기를 버금간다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예언대로 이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나타나게 된 것입니다. 모든 사람들이 기대한 정치적인 메시아, 로마의 압제를 무너뜨릴 왕으로서 어때요? 차고 넘칠 만한 능력을 보여주셨기 때문에 이제는 이스라엘을 해방시켜 줄 것이라고 믿어 의심치 않았던 것입니다, 사람들이. 그런데 그랬던 그들이 어떻게 돌변하게 됐습니까? 마태복음 이십칠 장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한번 볼까요? 빌라도가 물었습니다. 그러면 그리스도라고 하는 예수는 어떻게 해야 되겠느냐? 그들이 모두 대답했습니다. 그를 십자가에 매달아 죽이시오. 빌라도가 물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 그가 무슨 악한 일을 했느냐? 그러자 사람들은 더 크게 소리쳤습니다. 그를 십자가에 매달아 죽이시오. 뭐라고 합니까? 그냥 자신들의 감정과 기대가 충족되지 않으니까 그냥 같은 입술로 호산나 호산나 외쳤던 그 입술로 그냥 십자가에 매달아 죽이라고 외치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들도 때로는요, 어쩌면 이 모습과 별반 다르지가 않습니다.
어떨 때는 호산나 호산나 외친 거랑 똑같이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너무 고맙습니다. 어, 주님밖에 없습니다. 라고 외치고 기도하잖아요. 찬양하잖아요. 그런데 어느 순간 뒤돌아보면요, 주님을 십자가에 매달아 죽이라고 외쳤던 이 구경꾼 무리들하고 똑같습니다. 어쩌면 전혀 다를 바 없는 인생이 우리의 인생하고 같다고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열심히 주님 부르짖고 예배 자리 나와서 기도하다가 주님 만나기 위해서 손들고 찬양하다가 눈물 쏟지만 어때요? 교회 문 밖으로 나가서 어떻게 됩니까? 주님과는 동떨어진 주님 없는 그런 삶을 살아갈 때가 정말 많이 있지 않습니까? 어쩔 때는 예수님이 내 삶에 동행한다는 것 자체를 불편해할 때도 있습니다. 애써 주님이 내 곁에 있다는 것 외면할 때도 있습니다. 우리의 감정과 마음은 종려나무 가지를 흔드는 무리들처럼 주님을 반기지만 삶에서 우리의 어려움과 우리의 상황에 주께서 반응하지 않는다고 느껴지고 여겨질 때면 어떻습니까? 우리는 그 종려나무 가지를 금세 걷어버리고 원망과 비난을 오히려 예수님께 돌리면서 주님, 저한테 도대체 왜 그러십니까? 주님, 저한테 그러면 안 되잖아요. 주님 너무하시는 것 아닙니까? 라고 쏟아내는 것 아닌지 우리는 돌아보아야 할 때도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신앙은 감정이 아니라 어떻습니까? 결단과 헌신 위에 세워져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집회나 수련회 가서 어때요? 눈물로 회개하고 헌신하지만 일상으로 돌아와서 어때요? 언제 그랬냐는 듯이 전혀 변하지 않는 삶을 살아간다면 그것은 진정으로 회개하고 주님께 결단한 것이 아니라 그 집회의 분위기에 취해서, 그죠? 그 수련회의 분위기에 감정적으로 반응했던 것뿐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돌아보며 회개해야 한다는 것이죠. 이 시간 여러분 바라기는요, 우리가 일시적인 감정, 어떤 일시적인 흔들리는 그런 믿음으로 주님께 나아가는 그런 구경꾼들의 무리의 삶이 아니라 우리가 정말 진실한 결단, 정말 진실한 그 마음으로 정말 주님께 죽도록 충성하고 주님의 길을 따라 걷는 귀한 주님의 제자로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두 번째는요, 훈련되지 않는 무리는요, 쉽게 주님을 떠나간다라는 것이죠. 우리 두 번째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훈련되지 않은 무리는
쉽게 떠나갑니다.
자, 우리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읽어볼까요? 마태복음 이십일 장 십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시작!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들어가시니 온 성이 소동하여 이르되 이는 누구냐 하거늘 무리가 이르되 갈릴리 나사렛에서 나온 선지자 예수라 하니라.
아멘. 네, 아멘. 감사합니다.
방금 읽은 이 구절에서 많은 무리들은 예수님에 대해서 어때요? 정확히 알지 못했다고 그래요. 그래서 십일 절에 예수님을 뭐라 그러죠? 선지자 정도로 인식했다라고 나오죠. 맞아요. 그들은 예수님께서 이 표적과 어, 이적을 나타내는 선지자인가 정도로 이야기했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참 재밌는 것은요, 예수님께서도 마찬가지예요. 철저하게 어, 제자들과 그 무리들을 이렇게 구분시켜 놓았다라는 것입니다. 구분시켜 놨다. 우리가 여러분 잘 아는 마태복음 오 장, 육 장, 칠 장에 나오는 산상, 산상수훈의 장면에서요. 특히 어, 산상수훈 오 장 일 절이 시작되기 전에 사 장을 보면요, 이런 장면이 나와요. 예수님께서 광야에서 마귀에게 이제 시험을 당하시죠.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각종 병자들을 고치시고 귀신 들린 자들도 고치시고 아픈 사람들을 모아가지고 어때요? 많은 무리들이 이제 예수님을 따라 나서는 장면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 장이 시작되면서 오 장 일 절에서 이렇게 시작됩니다. 오 장 일 절에 예수께서 무리를 보시고 산에 올라가 앉으시니 제자들이 나온지라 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무리를 보셨다고 합니다. 무리를 보셨다고. 그 무리가 누굽니까? 이제 사장에서 나오는 사람들이에요. 사역을 통해서 어, 병고침을 받고 귀신 들림에서 자유하게 되고 그 치유의 역사를 경험한 예수님에게 어, 은혜를 누렸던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그 은혜의 누림을 당했던 사람들 중에 그 은혜를 목격한 사람들입니다. 이제 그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라서 그 산까지 쫓아온 거예요. 거기서 예수님이 앉으시니 누가 나왔다고 그러죠? 이 절에 보면요, 제자들이 나왔다고 합니다. 그죠? 이 절에서 뭐라고 하냐면요, 입을 열어 가르쳐 이르시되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러면 이 주옥 같은 산상수훈을 누구에게 가르쳤냐면요, 무리들에게 가르친 것이 아니라 제자들에게 가르쳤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멀리 있는 무리들이 어쩌면 예수님이 가르치실 때 바람에 실려오는 예수님의 음성을 들었을 수도는 있어요. 들었을 수는 있지만 예수님께서 가르치셨던 이 산상수훈은 무리를 보시고 산에 올라가 앉으시니 제자들이 나왔을 때야 비로소 예수님이 입을 열어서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다, 애통한 자는 복이 있다, 이 말씀을 제자들에게 가르치셨다라는 것입니다. 거기 그 대목이 우리가 주목해야 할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렇듯 위대한 가르침은 이 무리들에게 예수님께서 그 구경꾼들에게 하신 것이 아니라 제자들에게 하셨다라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하신 사역, 그러니까 병 고치고 천국 복음을 전하시고 그들의 배고픈 허기를 채워주신 거는 무리에게 하셨지만 정말 진짜 중요한 말씀은 제자들에게 가르치셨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진정한 예수님의 제자 훈련이다라는 것이죠. 예수님은 제자 훈련을 정말 한 번도 소홀히 하신 적이 없습니다. 말씀을 비유로 풀어주시고 가르치시고 깨닫게 도와주셨다라는 것이죠. 뭐 제자 훈련 그거 뭐가 필요해? 내가 예수님인데 나 따라다니면 뭐 알아서 다 되는 거지. 그렇게 방치하고 대충대충 하셨다라는 게 아니라 열두 제자를 기도하고 택하시고 그들을 이끄시면서 정말 주님만의 독특한 방법으로 커리큘럼을 가지고 그의 마스터 플랜을 다 가지고 그 사역들을 해가신 것들을요, 사복음서에 보면 다 나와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알 수 있다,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땠습니까? 부활 승천하시기 전에 너희가 지금까지 나와 함께 있으면서 내게 보고 듣고 배운 바 너희도 이제 모든 민족에게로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 삼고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침례를 베풀고 내가 너에게 분부하여 가르친 바 이제 너희 손에 줄 테니까 내가 어, 나의 제자를 만드는 삶을 살아라 라고 이렇게 주님께서 파송을 하시지 않습니까? 여러분, 예수님이 하셨던 그 사역을요, 그대로 이어서 지금도 하고 있는 그 사람들을 가르쳐서 예수님의 제자라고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유명한 목사님께서 그러시더라고요. 제자란, 제자란 예수님이 남겨주신 사역을 자기 육체에 채우면서 사는 사람이 제자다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 표현 그대로인 것 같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남겨주신 사역을 우리가 그대로 받아들여서 거부하지 않고 내 육체에 채우면서 예수님처럼 그렇게 살아가라. 그게 제자의 삶이다. 그 말이 맞는 것 같습니다. 이제 우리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라면은, 그렇죠? 교회를 다니고 있는 사람이라면은, 진짜 우리가 믿는 사람이라면은 무리에 속해 있으면은 안 될 것 같습니다. 구경꾼으로 남아서 훈련받지 않고 저 멀리에 떨어 있어서, 떨어져 있어서 그 인생에, 그쵸, 어떠한 역사도 일어나지 않고 그냥 던져주는 떡이나 가끔 얻어먹으면서 그렇게 살아서는 안 된다라는 것이죠. 일주일에 어때요? 주일 예배 때 가끔 나와서 예배 한 시간 구경하고 가고 그렇게 사는 것, 뭐 그것을 우리가 제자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까? 구경꾼이나 무리나 어때요? 교회 앞마당이나 밟고 가는 것 다 그런 사람들의 공통점은 어때요? 구원받지 못한 사람들이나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그런 사람들은 예수님의 제자가 아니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무리들이나 구경꾼이나 마당 밟는 자는요, 오병이어의 기적이 일어날 때 그 자리에 앉아서 떡과 물고기는 받아 먹을 수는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데 기적에는 참여할 수 있고 기적의 혜택을 받아 병도 치료받고 문제도 해결받고 경제적인 어려움도 그래요, 해결받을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무리나 구경꾼은 주님의 은혜로 혜택은 받을 수는 있지만 그들이 절대로 경험하지 못하는 게 있습니다. 그게 무엇인 줄 아십니까?
떡을 떼어주는데 떡이 내 눈 앞에서 막 자라나는 것, 그것을 볼 수는 없습니다. 생선을 분명히 나누어 주는데 그 바구니에서 생선이 막 채워져 나가는 것, 그거는, 그 기적은 오로지 구경꾼이 아닌 제자들만 그 광경을 목격할 수 있는 영적인 황홀한 경험을 할 수 있는 것은 제자들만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시간 제가 여러분에게 간절히 바라는 것은요, 떡이 자라나는 광경, 생선이 그 바구니에서 넘쳐나는 그 기적의 현장을 눈으로 볼 수 있는 그 황홀경을 경험하는 주님의 제자가 여러분들 모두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세 번째는요, 진정한 제자는 주님의 길을 따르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누가복음 구 장 이십삼 절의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또 무리에게 이르시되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아멘. 네. 네, 좀 전에 제자는 예수님이 마지막 부탁하신 사역을 그대로 받아들여서 자기 육체에 채우면서 살아간다고 했죠. 그렇다면 자기 육체에 주님이 원하시는 인생으로 채워 넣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주님께서 자시, 어, 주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자기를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고 그렇게 따라오라고 명령하셨어요. 그렇죠? 어, 근데 여러분, 어, 우리 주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위해서, 그죠? 세상에서 가장 낮고 낮은 자리를 찾아오셨습니다. 창조주가 피조물이 되신 거죠. 그리고 그 피조물이 가장 비참할 수 있는 자리, 피조물의 가장 낮은 자리, 죄인이 되셨어요. 죄인. 그죠? 인간들 중에서도 가장 낮은 자리가 뭡니까? 죄인이 되는 거잖아요. 죄수가 되는 거잖아요. 그리고 그 죄수들 중에서도 가장 처참한 자리, 사형수가 되신 겁니다. 사형수. 그렇죠? 사형수가 되신 겁니다. 그리고 그 사형수의 모습으로 우리의 죄를 지시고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우리를 구원하셨던 것이죠. 여러분, 십자가를 지고 살아간다는 게 어떤 의미인 줄 아십니까? 십자가는요, 사형틀입니다. 사형틀이요. 그 말은 죽음을 자기 등에 지고 살아간다라는 의미죠. 지금 당장이라도 주를 위해서 살다가 주님이 원하시면 이곳에 십자가를 탁 꽂고 죽겠다는 각오로 그렇게 살아간다라는 의미입니다. 여러분, 세상에서 가장 무서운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아세요? 가장 무서운 사람? 잃을 거 없는 사람. 목숨 걸고 사는 사람. 그런 사람들은 죽기를 각오하고 살아가기 때문에 어때요? 무서울 게 없습니다. 그냥, 그냥 죽어버리면 되기 때문에 정말 본전이 없습니다. 어, 그런 사람들 너무 무섭습니다.
초대교회에 주님을 영접한 사도들과 교인들은 어땠습니까? 죽으면은 천국 가기 때문에 무서울 게 없었습니다. 그래서 핍박 가운데, 그들은 박해 가운데도 어때요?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런 정신으로 살았습니다. 그래서 초대교회가 가장 부족하고 어렵고 힘들었지만 가장 이상적인 교회, 가장 이상적인 공동체라고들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오병이어의 기적으로 무리들을 먹이셨습니다. 오천 명의 아이와 여인까지 또 이만 명이 배불리 먹고 난 어, 뒤에 예수를 따르겠다고 그렇게 열광을 합니다. 근데 성경은 그들이 예수님을 따르겠다고 나선 이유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요한복음 육 장 십오 절인데, 십오 절인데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예수께서 그들이 와서 자기를 억지로 붙들어
임금으로 삼으려는 줄 아시고 다시 혼자 가시니라.
산으로 떠나 아멘. 네. 무리들이 떡을 먹고 배가 불러지자 예수님을 임금을 삼고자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따르는 목적이 뭐예요? 예수님을 어, 위해서가 아니라 나의 배를 위해서, 나의 위장을 채우기 위해서 따르겠다라고 한 것이죠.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은 무리이지 제자가 아니라는 이야기인 것입니다. 제자는 나를 위해 따르는 것이 아니라 어때요? 주님이 깊은 바다로 가시든지, 주님이 험한 산으로 가시든지, 나를 순교하는 큰 무서운 곳으로 끌고 가시든지 주님을 위해 따르는 자가 제자인 것이지, 임금 삼아 내 배가 다시는 고프지 않게 하기 위해 따르는 사람은 무리이고 구경꾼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어, 예수님의 제자들은 처음에는 어땠어요? 많이 부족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랬지만 예수님의 부활 이후에 목숨을 걸고 사명자로 살아갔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됐습니까? 누가복음 구 장 이십삼 절의 말씀처럼 자기 십자가를 등에 지고 주님의 길을 따라가게 되었습니다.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던 무리들처럼, 그 구경꾼들처럼 누구 하나 편하게 살았던 것이 아니라 자기의 사명을 자기 등에 짊어진 십자가를 이끌고 자신의 사명을 어땠습니까? 마치고 주님의 제자로서 그 긴 여정을 완주하면서 살아갔던 사람들이 되었습니다. 제자들의 그 제자의 길은 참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미국의 카일 아이들먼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신의 책 팬인가 제자인가에서 예수님은 더 많은 팬을 원하지 않으신다. 그분은 헌신된 제자를 원하신다. 팬은 예수님께 박수를 보낼 수는 있어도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를 질 수는 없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종려주일에 단순히 여러분 손 흔드는 구경꾼이 아닌 십자가의 길을 따르는 제자로 결단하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주님은 제자를 통해서 세상을 바꾸십니다.
예수님 제자를 지금도 찾고 계십니다. 오늘 우리는 구경꾼입니까? 아니면은 제자입니까? 우리는 예수님을 일시적으로 환호하는 구경꾼 무리가 아니라 고난과 부활의 길을 함께 걷는 참된 제자로 부름받았음을 기억하시면서 오늘도 우리에게 물으시는 예수님의 음성에 그렇게 반응하시기를 바랍니다. 얘야, 너도 나를 따르겠느냐? 한번 자기의 이름을 한번 넣어서 그렇게 불렀으면 좋겠습니다. 영관아, 너도 나를 따르겠느냐? 하윤아, 너도 나를 따르겠느냐? 음, 그러게요. 예, 주님, 구경꾼이 아니라 저도 주님의 제자로 따르겠습니다. 이렇게 삶으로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네, 오늘 말씀 기억하시면서 우리 결단하면서 찬양하기를 원하는데요.